이백사십구 번 봅시다. 다음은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에서 각 D와 각 D의 B와 D의 이등분선이 선분 A, D, 비씨와 만나는 점을 각각 이에프 그림으로 다 나타내줬죠. 그리고 사각형 이에프, 아, E, 이비에프디가 평행사변형임을 설명하는 과정이래. 얘가, 얘가 이렇게 뾰족하게 생긴 애 있죠. 얘가 평행사변형임을 설명하는 과정이래. 알맞은 것을 써넣으시오라고 얘기했는데 얘네 지금 너네가 이제 빈칸을 많이 채워봤으니까 생겨야 하는 감은 기역과 니은을 근거로, 그렇지, 얘에 의해서 얘네가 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 각각 같음으로 평행사변형이다. 요까지 내가 마무리된다는 걸 알 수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 중간에 채워져야 하는 것들은 사각형 이비에프디에서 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 같은 것을 증명하는 게 가나 다의 빈칸인 거야. 그러면 그걸 흐름을 알고 가야 되지, 모르고 가면 내가 어떠한 사-, 그 무-, 사각형 안에서 뭐에다가 어떤 각을 접근할지 변을 접근할지 이걸 모르기 때문에 내가 마지막 결론은 읽고 긴이를 채워 넣어야 된다는 거야. 내가 긴이에서, 여기서 긴이에서 요구하는 게 뭔지 요구하는 거 찾아보니까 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 같은 것을 여기서 증명하면 되는 거지. 자, 그러면 보자. 문제에서 각 B와 각 D가 같음으로, 얘네가 같은 이유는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라고 얘기해줬기 때문에 각 B와 각 D는 대각이므로 같게 되겠지. 어, 너무나도 당연한 얘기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같으면 지금 이등분 해놨으니까 여기랑 여기가 같기 때문에 어떠한 현상이 나타나? 동그라미랑 X가 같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겠지. 그거에 대한 조금 멋지게 기호를 표현해서, 기호를 이용해서 표현해 놓은 게 밑에 이 줄이 되는 거야. 그래서 각 E, F, 아, 이비에프와 여기와 같은데 어디야? 여기가 되겠지. 동그라미랑 X랑 같다 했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표현하기를 각 E, D, F 요렇게 표현해도 되고, 뭐 에프디이 이렇게 표현해도 되고, 요 각을 X에 해당하는 각을 기호로 이렇게 문자 이용해서 적어주면 돼. 자, 그 다음에 내가 나머지 남은 것 얘랑 얘가 대각이니까 이거 두 개가 같음을, 파란색 두 개가 같음을 증명하는 과정이 이 밑에 게 되는 거야. 여기서부터. 자, 그러면 각 에이이비, 에이이비라고 얘기하면 여기지.
여기. 그리고 각 이비에프, 이비에프 요거 표시를 보기 위해서 좀 지울게. 이비에프는 동그라미 얘기하는 거겠네. 요렇게 엇각이므로 저기가 동그라미라는 걸 찾을 수 있겠지. 그거 얘기하는 거야. 그 다음에 디에프씨, 디에프씨 여기랑 이디에프, 이디에프. 그치. 요렇게 엇각이니까 같다는 얘기를 여기서 하고 있는 거야. 여기가 X지. 근데 문제에서 동그라미, 아까 제일 처음에서 동그라미랑 X랑 같다 했잖아. 그렇기 때문에 내가 표시한 동그라미, 이, 이 동그라미와 이 X가 같다는 걸 얘기하고 있는 게 얘네가 되는 거야. 각 에이이비와 각 에이이비와 각 디에프씨가 같다. 요거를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거지. 그럼 얘를 지금 왜 같다고 얘기했냐면 동그라미랑 X 같은 경우에 지금 빨간색으로 표시해 놓은 동그라미랑 X는 이 파란색에 대한 외곽이잖아, 맞지? 그러니까 바깥에 얘네가 같으니까 이 안에 있는 얘네도 같게 됨을 얘기하는 게 여기가 되는 건 거야. 그래서 보면 각 디이비는 백팔십에서 얘네를 빼버린 건데 백팔십에서 얘를 빼도 똑같지? 얘랑 얘랑 똑같다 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각 디이비, 디이비는 여기 하나의 이 각이 되겠지? 걔랑 같은 거는 얘가 되겠네. 평행사변형 안에서. 그래서 각 디이비, 각 디에프비, 비에프디 요렇게 쓸게. 요 각이랑 같게 되겠지. 그래서 기역도 대각이 같음을 얘기하고 있고 니은도 대각의 크기가 같음을 얘기하고 있으므로 기역, 니은에 의해서 얘네는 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 각각 같음으로 평행사변형이다. 이러한 결론이 나오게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빈칸을 채워넣기 전에 선생님이 저번 풀이에서도 얘기했지만 뒤에 있는 결론을 보고 위에 걸 채워넣으면 쉽다 그랬어. 이해되지? 내가 대각의 크기가 같음을 증명해야 하는구나. 그래서 위에서 이런 것들 이용했고. 그래서 결론을 항상 읽고 위에서부터 차근차근 채워나가면 됩니다.